<laughs> 빙글빙글빙글빙글. 어지러울 텐데. 도리도리. <laughs> 거기 아니잖아. <laughs> 잘 뛴다. 쿠키 뭐해? 베리야, 동생 왜 때려? 쿠키는 그냥 같이 놀고 싶은 건데? 아이고. 그거 왜 또 자근자근 먹고 있냐? <laughs> 어디 가? 치즈. 졸졸졸졸. <laughs> 왜 누나 때려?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 <gasps> 쿠키. 아쭈. 여기까지 올라갔어. 아주 이제 너의 세상이구만. 내려와. 떨어져. 바보야. 어이구. <laughs> 진짜. 야! 아니, 왜 저러는 거야? 너무 신났어. 야! 아, 좀 평범하게 놀 수 없어, 쿠키? 쿠키야, 평범하게 놀 수 없어? 이리 와. 이리 와, 너. 평범하게 놀 수 없어요? 어. 위험하다니까. 아이고, 정말. 지금 온갖 데다가 그냥 네 냄새 다 묻히고 다니는구만. 내려와, 일로. 그렇지.
키야, 내려와. 위험해, 내려와. 어휴. 아야. 진짜. <laughs> 포기했어? <laughs> 베르야, 동생이 귀찮게 해. 쿠키 표정 봐. 근데 쿠키가 같이 놀고 싶대. <laughs> 겁도 없네, 쟤. <laughs> 너 어떡하냐, 쿠키? 현지야, 뭐해? <laughs> 까마귀 냄새 나지? <laughs> 치즈야, 너 병원 갈 거야? 예. 너 오늘 주사 맞으러 갈 거야. 쿠키야. 쿠키. 왔을 때 생각나?
여러분, 쿠키는 이제 야생으로 갑니다.
<laughs> 식은 야생으로. <laughs> 오케이. 야. 응, 가자. 왜?
조용히.
이제 무서워? 오케이. 울음소리가 달라졌어. 이거 진짜 무서워서 나는 울음소리. <laughs> 쿠키야. <laughs> 거울이야. 엄청 무서워.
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 왜 또 엄청 얌전하게 있네.
응, 응.
응, 살 많이 쪘다.
2.44. 2.44. 궁금하지? 여기 어디지? 응. 아, 해볼까? 아.
귀 보여줘, 귀. 아이고.
<laughs>
그래도 집보단 얌전하네.
알았어, 알았어.
아. 먹는 것도 좋아. 차차차차. 맛있는 거. 진짜 천상의 맛일 거야. 처음 먹는. 너무 맛있어?
맞은지도 몰랐지.
아이고 싫어, 아이고 싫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화났어, 지금. 음. 아니, 아픈 거 아니야.
아픈 거 아니야, 괜찮아.
이제 다 했어, 다 했어. 춤이 조금 더.
아이고, 못 탈 것 같다. 타, 타, 타. 어, 벌써 집에 왔지? 아이고, 꽤 고생했어. 아, 아이고. <laughs> 표정.
쿠키, 엄마 어깨에서 자는 거야? <laughs> 얘 이러고 잔다. <laughs> 왜 거기 올라가서 자? 귀여워.